안녕하세요. 실전 미용을 가장 쉽게 알려드리는 아는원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스타일은 루트커버 염색, 요즘 거란족 머리라고 유행하는 스타일인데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오늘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전체 탈색을 한 머리고요. 다시는 뿌리 염색, 뿌리 탈색을 하고 싶어 하지 않는 그런 희망사항이 있으셔가지고 오늘 루트커버 염색을 진행하기로 했어요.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일단 오늘은 뿌리 탈색을 진행을 했고요. 센터 가르마 기준으로 기본적으로는 1.5cm를 top 포인트까지 연결해 줍니다. 미세하게 섹션은 정확하게 나눠주는데요. 다음번에 혹시라도 같은 스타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섹션의 방향성이라든지 이런 거는 정확하게 나눠주는 게 중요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센터 파트 기준으로 1.5cm, 1.5cm를 나눠줬는데요. 만약에 그 루트 부분이 될 부분이 좀 더 양이 적게 되길 원하면 1cm, 많게 되길 원하면 1.5cm, 아니면 2cm 그 정도 나눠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한 중간 정도의 1.5cm를 나눠줬고요. 그 중간 부분을 따줍니다. 사실은 이 중간 부분을 따주는 거는 굉장히 퍼포먼스적인 역할을 하는 게 있는데요. 그냥 핀셋 처리를 해도 되지만 고객님들께 새로운 경험을 선사해주고 제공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거란족 머리라는 그런 유행에 맞춰서 이렇게 저렇게 예쁘게 따주고 있습니다. 뭐 세 가닥 닦기를 해도 되고요. 거꾸로 따기 해도 되고, 뭐 네 가닥 닦기를 해도 되고, 일단은 고객님한테는 여기는 조금 더 스페셜한 그런 경험을 선사해주기 위해서 끝까지 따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지금 따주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거의 블랙에 가까운 5레벨의 새치커버 염색을 사용을 할 거고요. 아래에는 좀 밝은 염색, 제가 요즘 좋아하는 염색인데 화이트에 가까운 염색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해요. 네, 위에 부분을 예쁘게 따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랫부분에는 화이트 염색약을 도포를 했고요. 위에 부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색깔이 빨리 빠지면은 탈색모다 보니까 멋내기 염색을 했을 때는 좀 빨리 빠지니까 좀 어둡게 염색을 할 거고요. 분리를 하기 위해서 확실하게 분리를 하기 위해서 이제 파지를 위해서 파지를 덧대고 wrapping까지 해가지고 아랫부분에는 절대 그 위에 어두운 염색이 닿지 않게 좀 신경을 써줍니다.
파지를 덧대고 거기 위에다가 wrapping까지 됩니다. wrapping은 좌우로 해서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에 거란족 머리 되는 부분, 이제 top 부분 같은 경우에는 1.5cm씩 약 3cm의 섹션을 떠서 남겨놓고요. 나머지 부분은 wrapping을 처리를 한 그런 상황입니다. 위에 부분 같은 경우에는 거의 5레벨에 굉장히 어두운 3%로 또 믹스를 했어요. 손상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네, 시술이 끝난 직후고요. 말려보겠습니다. 말렸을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뿌리 부분이 어둡고 아래 부분은 좀 하이라이트처럼 밝게 나오는 그런 염색이 완성됐고요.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시술 중에 하나입니다. 영상에 대해서 혹시라도 궁금하거나 질문사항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답변 드릴 테니까요. 영상이 좋으시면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아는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